양떼 목장은 그 도심지에서 멀지 않는 곳에 있기 때문에 그 또 주말 이렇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곳입니다. 대부분 대관령이나 그쪽에 이제 양떼 목장이 강원도 쪽에 많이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여기 울산에도 양떼 목장이 있습니다. 산 꼭대기입니다. 양떼 목장 화살표 이정표가 있네요. 가파른 그 산길입니다. 산길. 임도지요. 여기 올라가면은 평평한 평야가 나오고 또 그 동해안 바닷가 정자항도 볼 수 있습니다. 아, 여기서부터는 비포장이네요. 오, 날씨가 질고 이러면은 오기 힘들 것 같습니다. 여기 지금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 질진 않는데 아무래도 비 오는 날 오면은 미끄러질 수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. 자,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그 정상인데요. 여기도 해발이 한 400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. 평야죠. 평평하게 이 꼭대기에 여 위쪽에 가면은 바다도 보입니다. 양떼 목장 적혀있죠. 아, 여기는 그 장성도 있고 여기는 입장료가 1인당 8,000원인가 있습니다. 저 위쪽에 멀리 양들이 노닐고 있네요. 아, 양이 있습니다. 지금 아직 풀이 없어서 그런데. 양 안녕. 놀면마노 왔다. 손 흔들어. 양 안녕. 체험 안내 운영시간 10시부터 18시까지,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, 공휴일 우천시 정상 운영, 대인 8,000원.
예.
쭉 밀고 들어가자. 양 이리 와. 온다 온다. 와, 다 온다. 양 일로 와. 온다 온다. 와, 야, 양 말 잘 듣네. 빨리 혼나. 오. 이야, 크다. 양 크다.
아, 예뻐, 예뻐.
<laughs> 와, 잘 먹네. 양이 굉장히 크네요. 사람보다 더 크네요. 오. <laughs> 잘 먹는다. 에헤, 다 온다. 이게 이제 먹이 내가 줄 거 없어. <laughs>
너무 이러면 안 돼.
와, 매.
안 돼!
<laughs> 양이 완전 그 박치기 왕이다, 박치기 왕. <laughs> 매. <laughs> 와, 대단하다. 막 올라탑니다, 올라타. <laughs> 완전히 포섭됐습니다, 양한테. 와, <laughs> 저 동해 바다 보이죠? 그 하늘과 바다가 그 어느 게 하늘이고 어느 게 바다인지 모르는데 이 전부 밑쪽에 저 밑에 있는 그 전부 바다입니다. 동해 정자항 가자. 와, 털이 완전히 갑옷이네요. 털이 갑옷이라. <laughs> 야, 내가 너무 더러워서 <laughs> 매 계속 내놔라고 달라드는데 감당이 안 되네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2마리입니다. 12마리. <laughs> 이거 왜 그렇게 쳐다보고 있어? 너무 따라와서 지금 철문 닫았습니다. 근데 여기 지금 이렇게 <laughs> 너무 불쌍하게 지금 인상이 계속 당근 주다가 안 주니까 인상이 완전 불쌍해졌는데요. <laughs> 새끼 줘라. 큰 놈 주지 말고. 가자, 가자, 가자. 이게 위쪽에 양떼 목장, 지금 방금 양 먹이 주고 왔는데, 아, 먹이를 <laughs> 얼마나 좋아하는지 사람을 못 살게 해서, 이제 새끼 양 있는 쪽으로 한 400m 15분 정도 걸어가야 된다네요. 쭉 운동 삼아 걸어가 보겠습니다. 저기 앞에 보이는 산이 무룡산입니다. 무룡산. 울산에서 그 도심에 있는 무룡산. 아, 저쪽에도 옛날에 많이 갔었는데 여기서 보니까 또 뒤쪽에서 보니까 색다르네요. 자, 여기는 또 새끼 양이 있다고 하네요. 여기도 목장인데 평야인데 여기 새끼 양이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새끼 양, 안녕. <laughs> 에, 새끼 양, 진짜 새끼 양 맞네. 매, 알았어, 여기 있어요, 이러네.
어머야. 아우, 귀엽다.
여기 양이 많네.
이리 와봐라.
아, 여기 양이, 여기, 와, 새끼, 새끼 안녕.
냄새가 많아.
<laughs> 그래, 인사하네. 에. 아, 여기는 먹이는 없다. 안 가져왔어. 여기, 겨울에도 이 속에 따뜻하네요. 에메. <laughs>
더럽다.
아, 새끼. <laughs> 여기는 전부 새끼를 낳고 기르는 그런 암놈인 것 같습니다. 전부. 아, 새끼들 이제 낳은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네요. 여기는 먹이를 줘 버릇을, 먹이를 주는 버릇을 안 들이니까 여기는 사람이 와도 가까이 오지는 않네요.
출산하려고.
안녕.
힘드는 거라. 아이고, 불쌍해라.
여기는 새끼들이,
돈 났겠다.
여기는 지금 임신한 양들도 많고, 여기도 임신했죠. 배가 또 새끼 나온 양들도 있고 곧 나올 양들도 있고 그렇네요.
여도 벌 빼봐라.
여기 새끼들이, 아, 여기 양 새끼들 구경했습니다. 또 다른 데로 가볼게요. 여기 새끼들 한번 볼게요. 여기. <laughs> 안녕. 네. 사자와 사자. 요거는 숫사자, 요거는 암사자. 기린하고 이렇게 반겨주고 있네요. 아, 장독대도 있고 캠핑하는 데도 있네요. 여기 투호놀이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. 제가 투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시작. 아, 어렵네. 토끼 안녕. 와, 산토끼다. 옛날에 본 산토끼네. 인사하네. 오, 야, 토끼에.
그래도 아까 두 분, 신랑씨 두 분 오시더만에 하는데, 아, 저저 보면서.
아, 안녕.
그래서
또 그래, 인사도 할 줄 아네. 얘는 인사도 한다. 와서 인사도 하고 그러네. 아, 먹이 안 먹어라. 오, 잘 먹네.
자, 색상이 이쁘다.
오, 이건 무슨 이름이 앙골라.
한 골라 뭐 토종은 아니지.
그래, 앙골라 이름. 예, 토종은 아니네.
토종 토끼는.
이건 산토끼 닮았네.
<laughs>
아, 간다, 있어라. 아, 기니피그네.
꿀꿀 우리도 10년 키웠잖아.
기니피그. 먹어, 먹어라, 먹어라, 먹어라.
자,
어, 끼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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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우.
새끼는 너무 많이 나. 이거는 돈 받고.
기니피그. 오, 판 펴봐라, 날개.
이야, 몸값 비싸겠다.
날개 펴봐. 안 펴요. 안 펴는 공작이네.
도도하다.
둘이 다 수컷이. 암컷이 편한데 안 펴.
에이, 여기는 토끼도 같이 살고 닭. 아, 이건 진짜 아니, 그 화토에 나오는 닭이네.
멋지죠? 금보다
<laughs> 아, 또야, 또야.
화토에 닭이 나오나?
화도 잘 나오지.
뭔지 몇 번인가 모르겠어요. 기억이 안 난다.
닭이 나오는, <laughs> 닭이
우리 수도 없이 파도 치고 하는.
저기 민화에 나오는 닭이네. 민화에 나오는 닭.
아, 미나.
닭이 정말 이쁘네요.
너무 이쁘죠? 예.
오.
와, 잘 찍네.
아니 이 닭은 진짜 이 너무 이쁘다.
요거 이쁘죠? 예.
이거는 민화에 딱 나오는 닭이네.
제일 좋아요. 예, 제가 그거 좋아요.
이 닭은 뭐 별론데 이 닭이 너무 잘생겼네.
까만 닭은 털에 윤기가 난다. 이게 한번 보이소. 민스 칠했는 것처럼.
그러니까 색깔이 너무 이쁘다.
저 한번 보이소. 민스 발라놓는 거.
<laughs> 아니 이 닭이 너무 이쁘다.
저도 개인적으로 걔를 제일 이뻐해요. 근데 얘가 꼭, 꼭 민스 발라놓는 거 같아.
안녕. 여기도 토끼가 많네. 토끼가 종류별로 있네요. 제가 옛날에 많이 본 산토끼, 이 맷토끼라 그러죠. 토종토끼, 맷토끼, 까만토끼, 흑토끼, 흰토끼. 토끼가 사실 요즘 보기 어려운데 여기 오니까 토끼를 볼 수 있네요. 자유이용 공간이라고 있는데요. 여기는 뭐가 있는지 들어가 볼게요. 아, 훌라후프 돌리고 말 그대로 자유, 공예품, 캐릭터, 이런 거 살 수 있는 공간이네요. 여기 작품도 걸려 있고 현재 시간 12시 25분입니다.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아, 어린 애들 놀 수 있는 공간이네요. 책도 읽고 바둑 오목도 뜨고 차도 타고, 여기는 어린이들 그냥 뭐 이렇게 쉴 수 있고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. 피아노도 있고 여기 그 관람차도 있네요. 이런 공간입니다. 여기 자유공간. 여기 차를 타고 와도 되는데 그 체험장, 양떼목장에서 체험장까지 이런 걷기 좋은 오솔길도 있습니다. 차를 타지 말고 이렇게 한번 걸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가파르나. 양떼들이 사람을 굉장히 반겨주는 거. 울산 양떼 목장이었습니다. 동해 바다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전부 바다인데 지금 하늘인지 바다인지 분간이 안 가는데 자세히 보면 아래쪽은 바다고 위쪽은 하늘입니다. 오늘 양떼 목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놀면마노 양떼 목장이나 구경하지. 감사합니다.